야, 오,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감히 대들다니. 맛부심엔 이유가 있다 시즌 투 나폴리맛피아 권성준 셰프입니다. 저는 오늘 전라남도 보성에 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그 보성에서도 벌교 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시장 참을 수 없겠죠? 식재료를 직접 경험하고 구매하고 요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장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꾸미 샤브샤브를 드실 건데 거기에 들어갈 이제 재료 같은 거를 사시면 되거든요.
주꾸미 샤브에 뭘 넣어야 되지? 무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양파, 파. 그러면 어, 감사합니다. 맛있다. 자, 이거 한 다발이랑 상추 하나, 그리고 이것도 조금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버섯을 좀 삽시다. 팽이, 해남 새송이. 어, 면도 가져가도 되나?
어, 면 좋은데요?
감자국수 좋다. 나폴리 맛간장으로 하겠습니다.
저당으로 고르셨네요.
살찌면 안 되니까. 봉투 하나만 주세요. 이제 든든하게 먹을 수 있겠군.
이제 벌교 꼬막 정식 먹을 거예요.
벌교하면 꼬막이죠. 어, 근데 엄청 크네. 아, 손님도 되게 많다. 안녕하세요. 저희 그럼 정식 이 인분으로 부탁드릴게요. 정식을 보니까 메뉴판에 삶은 꼬막, 구이 꼬막, 꼬막 무침, 꼬막전, 꼬막 탕수육, 낙지 호롱, 꼬막 된장국, 꼬막 파티네요.
칠 회차 내내 해산물을 드시네요.
그쵸? 해산물만 먹었어요 지금. 근데 또 벌교 왔는데 또 꼬막 안 먹긴 또 그렇죠? 이제 마지막 촬영이네요.
맞아요. 벌써 초겨울이 됐어요.
그러니까 진짜 겁나 더울 때 시작했는데.
초여름에 봤는데 <laughs> 벌써 겨울이야.
그 꼬막 탕수육이 좀 궁금하네요. 꼬막 전도 그렇고, 그리고 구이 꼬막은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아서 이것도 좀 궁금하고. 근데 꼬막 하면은 저는 증조할머니가 맨날 꼬막을 이렇게 사오셔가지고 양념해서 주시던 게 기억나요. 진짜 한 오십 알을 그냥 앉은 자리에서 진공청소기처럼. 화려하네요 역시. 아, 못 참겠다. 빨리 사진 찍고. 아주 상다리가 휘어지겠는데요?
꼬막 삶은 거거든요.
아, 삶은 꼬막.
네, 이걸로 까시면 되는데 이렇게 누르면 끝이 벌어지거든요.
감사합니다. 밥은 때려 넣어야 돼. 일단 비벼야 돼. 꼬막 비빔밥 이거 못 참아. 그쵸? 아, 잠깐만, 침, 침 나와. 미쳤다. 제가 지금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공복 상태라서 궁금할 때 탕수육 먼저 못 참게, 못 참고 넣어버리겠습니다. 음, 꼬들꼬들하고 방금 튀겼네요. 맛있다. 어, 참기름향. 와우. 해물전 진짜 좋아하거든요. 잠깐만, 아까 이거 세 개였던 것 같은데? 누가 가져간 거 아니죠? 음, 이것도 방금 했네. 바삭하진 않고 얘는 촉촉한 스타일. 네, 이거 하나 가져간 사람 빨리 자수해요. 꼬막 먼저 하나. 음, 이런 식으로 일 초 하나씩. 맛돌인데? 음, 비린내 하나도 없고 신선하고. 꼬막 구이. 음, 자, 하나 깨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엄청 쉽다. 이거 누가 까줬으면 좋겠다.
끝. 이런 식으로 한 십오 분이면 오십 개 먹어요. 아, 옆에서 그때는 할머니가 다 까줬는데 누가 안 까주네. 음. 아이씨, 멀어 왜 이렇게. 제가 이 패류 있죠? 조개, 홍합 그런 건 쯔양보다 잘 먹어요.
전라도에서 이제 꼬막 같은 거는 너무 자주 왔으니까 꼬막 이행시 같은 건 진짜 너무 가뿐하겠네요.
좀 기다려봐요. 지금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배를 좀 채워야 돼가지고 잠깐만. 진짜 완전 꼬막 파티다. 방송 아니었으면 이거 진짜 그냥 다 먹었는데 이미.
다 드실 거잖아요.
다이어트 중이라고 다이어트. 역시 장사가 잘 되는 집은 이유가 있다니까. 부럽죠? 드시고 싶죠? 방법이 하나 있어요. 빨리 꼬막을 까세요. 할머니 손맛. 오늘 옷은 좀 할머니처럼 입으셔가지고.
음,
아, 잘 까시네. 아, 뭐야 그게. 에이, 망했어 망했어. 나 진짜 혼자 백 마리 먹은 것 같은데 지금? 그 까시는 동안 뭐 이행시나 갈까요?
꼬, 막.
꼬막은 막 입에 넣는 거야. 드셔보셨어요?
네, 먹어봤어요.
어때요?
바다 맛.
진짜 표현 못한다.
꼬막 이행시 더 안 하실 거예요?
딴 걸로 해요. 뭐 또 똑같은 걸로 또 해.
자, 벌.
아, 맛있네.
마지막 음절로 먼저 생각하시라니까요.
해봐요.
꼬막밖에 준비 안 했어요.
준비한 것만 한번 들어보죠. 꼬, 막.
꼬들꼬들한 꼬막. 막 내 입으로 넣어.
진짜 성의 없다. 아, 잘 먹었다. 어패류 킬러로서 다 없애버렸습니다. 벌교의 꼬막들을. 옛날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벌교에서 주먹 자랑하지 마라. 벌교에 네. 싸움꾼들이 많대요. 힘센 사람들도 많고. 그게 아마 꼬막을 먹어서 그렇지 않을까요? 지금 약간 꼬막을 먹으니까 힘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이 벌교 타운에서 가능한가요? 어떻게
방금 말씀드렸죠. 벌교에서 주먹 자랑하지 말라고.
구매하신 재료들로 주꾸미 샤브샤브 먹으러 갈 건데 뭐, 뭐 사셨어요 아까?
수박무랑 상추 그리고 감자면을 샀어요. 감자면을 해서 샤브샤브 국물에 싹 해가지고, 아시죠? 그게 디저트인 거.
혹시 탄수화물을
탄수화물을 지속적으로 넣어줘야지.
셰프님 안에 또 어떤 킥이 들어갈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이미 들어갔잖아요, 수박무. 벌교로 이행시 한번 갈게요.
벌.
벌을 내리겠다. 죄를 지은 당신들에게.
뭐 루시퍼예요? <laughs> 귀여워.
쓸 수 있나? 어우. 아, 문 닫아야지. 우와.
여기서 이렇게 바로 쭈꾸미를 준비해 주시면은 저희가 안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저희가 오늘 방금 들어온 거거든요.
아, 주꾸미. 와우. 새우도 맛있어 보이던데?
네, 새우도 자연산 새우여가지고.
새우 먹어야겠다. 전어 쭈꾸미 새우 먹으면 되겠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재료 시, 시, 씻는 거예요?
그죠? 상추 살짝 씻어주고요. 저는 근데 사실 대충 씻어 먹습니다. 제가 먹을 건 대충. 처음 와봤어요, 이런 데는. 바로 해산물을 가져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먹는 거는 완전 시뻘겋네. 거의 비트처럼. 약간 그냥 뭇국 스타일로 잘라야겠다. 우와, 벌써 나왔네. 우와, 살아있어.
진짜 단순한.
일단은 전어부터. 저 전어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맛있다. 고소해. 산낙지. 와, 힘 봐. 맛있다. 분위기도 좋고. 와, 새우 짱 커. 뭐야.
진짜 큰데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커?
어, 수염도 진짜 길어.
원래 수염이 네.
와.
양식은 자기 몸보다 수염이 안 길어. 아니, 자연산은 자기 몸의 두세 배가 길어.
음. 어, 그러네. 이거 봐.
그러면은
진짜 길어. 치, 치즈인 줄 알았어.
아니, 이게 새우가 말이 되나? 음.
산 걸 잡아가지고.
사진 찍어주세요.
왜 그러면은 유일하게 우리 집은
제 홍보대사 같아요.
새우 홍보대사?
새 홍보대사.
그래서 남들이
와, 어쩜 저렇게 예쁜 주황색일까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것도 가져와 주시죠. 이거 한번 딱 먹어보면은 맛이 완전히 틀려버려.
찍어줘, 찍어줘. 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방심했어. 넣어도 되나? 감히 대들다니. 음. 시장에서 사온 상추랑 딱 해가지고. 음. 다이어트는 무슨, 이게 인생이지.
슬슬 샤브샤브 하시는 건가요?
조금이 미안한데?
새우도 이미
새우는 까불었으니까. 여기 다 붙어있어. 너네가 먼저 가겠다는 거구나. 아우, 미안하다. 나도 먹고 살아야지. 쭈꾸미는 얼마나 익혀야 돼요?
다리가 색이 변할 때.
이 정도?
귀여워졌다.
이거 그거 알죠? 둘리에 나오는 꼴뚜기 왕자인가?
제 옛날 만화 잘 몰라요.
말이 안 통해. 아, 쭈꾸미. 초장에. 진짜 부드럽다. 머리 잘라서 먹어요. 아, 씨, 잘랐는데도 이렇게 커. 음, 아우, 우리 피디님들 닮은. 아, 피디님, 이런데 누워 계시면 안 돼요. 아니, 어제 술을 많이 드셨나? 음, 간 좀 한 다음에 국수 넣고 마무리할게요.
오, 숨겨놨던 가, 감자면.
샤브샤브 먹으면은 국수랑 죽 이런 거 먹어야 되잖아요, 꼭. 필수, 필수. 이거 안 먹으면은 한국 사람 아니야. 어, 넣자마자 걸쭉해지네. 완전 국물이 걸쭉해졌어요. 보양식인데? 음.
여기가 이제 칠 회차 마지막 식당이에요.
그렇네요. 이제 끝이네요, 이제.
그 베스트와 저는 이제 회춘탕이라고 대답하셨는데
여전히 좀 그 회친탕이 좀 생각이 나고, 그리고 오늘 먹은 꼬막도 괜찮았고, 강진의 제육볶음도 괜찮았고, 디저트, 튀긴 찹쌀, 그리고 대나무 아이스크림, 아, 이런 것들이 좀 기억에 납니다. 강진이 좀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아, 잘 먹었다.
공기 진짜 좋다. 완전 피톤치드. 옆에 시냇물도 흐르고 기가 막히네. 여러분, 보성으로 오십시오. 이 상쾌한 공기, 이 나무 냄새, 아, 스멜. 아, 이것도 밥 먹고 또 디저트 때리는 것도 하, 너무 돼진데. 뭐 먹어야 되지? 핫도그 먹으면 되나?
아까 배부르다. 댄님 아이스크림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비슷한데 댄잎이 좀 더 가벼운 느낌.
아, 맞아요. 그때
녹차는 좀 더 고소하고 좀 씁쓸한 느낌도 좀 있고.
그때 드실 때 아이스크림 무조건 콘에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비싼 옷 입으면 콘 안, 안, 안 돼요.
아, 그, 그때 입은 옷은 저렴한 옷이었어요?
예, 옷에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오늘 옷 how much 한번 해볼까요?
How much요? 겐 맨투맨입니다. 그리고 바지랑 아우터는 그냥 무신사에서 샀고요.
어, 소탈하시다.
신발은 좀 비싼 겁니다. 프라다입니다. 그리고 시계 브라이틀링 정도 합니다.
혹시 머리 스타일은 미용실 공개 가능하신가요?
사만 원. 근데 비밀이에요.
와, 또 소, 소녀 팬들이 이렇게.
팬 맞아요?
응원했어요.
그래요? 한 명씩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저감초등학교
어디에 있는 거예요?
광주에 수학여행으로 온 거예요.
수학여행을 왔어요? 음. 초등학교에서 제가 인기가 좀 있는 편인가요?
네. 유명.
뭘로 유명하죠?
밤티라. 밤티라.
혹시 흑백요리사 봤나요, 다?
네.
혹시 누구 제일 응원했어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네. 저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폴리 마피아님.
누가 있는데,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저 말고 다른 분 응원하신 분.
아, 무섭게 왜 그래요?
사진 한번 찍을 사람 오세요.
아, 아. 하나, 둘, 셋.
아직 미세하게나 남은 저의 인기를 좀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우리 또 수학여행 온 초등학생들한테 좋은 추억을 남겨주셨네요.
그러게요.
이제 여기가 진짜 찐 그 녹차밭입니다. 찍어드려요? <laughs> 여기, 여기 진짜 찍어야 돼. 이태리, 이태리 같아, 이태리.
보성입니다.
지금 여기 열선루라는 곳인데요. 이순신 장군께서 <laughs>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아직 있다는 그 명언이 남긴 장소라고 합니다.
음. 제가 또 역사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순신 장군이 백의종군을 했었죠. 한번 좌천이 돼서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원균 장군이 칠천량 해전에서 대패를 해서 배가 이제 열두 개밖에 안 남은 거예요. 굉장히 열, 열악한 상황에서 그 순간 백의종군했던 이순신 장군이 돌아오면서 한 말입니다. 나에겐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다. 약간 럭키비키의 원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 열두 척의 배로 왜군들을 무찔렀던, 박수 한번 치시죠.
굉장해집니다. 마지막 회차 보성에서 진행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굉장히 공기 맑은 곳에서 힐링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녹차도 먹고 맛있는 해산물들도 먹고 이제 올 한 해를 보내기 직전에 너무 추워지기 전에 좋은 나들이를 온 것 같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칠 회차 동안 이렇게 전라남도 곳곳을 다니시면서 아, 우시는 거예요? <laughs>
아, 벌써 마지막이라니 믿을 수가 없네요. 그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벌써 마지막 회라니. 전라남도가 이제 약간 제 이의 고향이 된 것 같은 느낌. 익숙합니다, 이제 홈타운.
혹시 요리사로서 전라남도를 돌아보신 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아, 굉장히 많은 도움들이 됐고 또 처음 먹어보는 식재료들 그리고 다양한 영감들을 얻어서 실제로 이제 제 요리 세계관에 조금 확장이 되었다. 그래서 좀 더 깊이 있는 요리를 할 수 있게 되지 않았을까. 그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개인적으로 바쁜 시간들을 보내면서 이곳에 오는 것 자체가 굉장한 힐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맛부심엔 이유가 있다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즌투는 이렇게 끝나지만 시즌쓰리에 또 제가 돌아올 수도 있는 거고요. 저를 많이 사랑해주신다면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요? 댓글에 많이 어필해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겠죠? 맛부심엔 이유가 있다 시즌투 엠씨 권성준이었습니다. 내년에 만나요.